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육대학교 컴퓨터학과 사 학년에 재학 중인 마스터피스 대표 한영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컴퓨터학부 사 학년 유경숙이고요. 기술개발 전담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커뮤니케이션 디자인학과 학회장으로서 지금 재학 중이고요. 같은 팀의 디자인팀 전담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커뮤니케이션 디자인학과의 사 학년으로 재학 중인 정은정입니다. 저 디자인 씨씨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예비 창업 패키지 일반 일 차에 선정이 됐는데, 아무래도 저희가 활동하는 학교에 많은 지원이 있어서 이런 전반적인 부분을 학교에 많이 감사하는 부분이 있고, 저 혼자만이 아니라 저희 팀원들이나 팀원들 말고 저를 많이 도와주신 분들에게 네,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네, 저희 마스터피스는 예술작품 플랫폼인데, 이제 저희가 다른 기존 예술작품 플랫폼과 차별성을 둔 점은 이제 파이브지를 이용해서 에이알, 브이알 기술을 좀 접목시키고 빅데이터링을 통해서 보다 효율적인 이제 고객 니즈를 맞춤할 예정이고요. 그를 통해서 이제 작품과 작가의 value를 최대한 올려주는 그런 예술작품 플랫폼을 네, 계획 중입니다. 어, 네, 예술작품 같은 경우에는 관심사이기도 했지만 일단은 스타트업 창업을 목표로 아이템 선정 단계부터 이제 문제 제기에 대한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어, 물론 이게 오랫동안 이어져 온 문제점이긴 한데, 그런 신진작가 아마추어들의 생태계적 문제와 그리고 고객이 작품을 구매했을 때 좀 유니크한 작품 같은 경우에는 너무 가격 자체가 합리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어, 기존에 존재하는 문제지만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할 것이냐에 대해서 고민하고 아이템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에이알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그 작가님들에게 제, 제공받은 그림들을 전부 다 데이터화하고 있다가 뭐 집이나 방이나 이런 데 미리 배치해보고 어떻게 뭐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 그런 것들을 조금 더 확인해 볼 수 있게 에이알 서비스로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브이알은 저희가 뭐 다양한 작가분들과 되게 커넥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과 모여서 그 작가님의 개인전이나 아니면은 여러 작가분들을 모여서 뭐 미술전을 개최하는 그런 가상의 미술전을 개-, 개최하는 그런 방향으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저- 디자인 전문가로서 전공자로 지금 재학 중에 있지만 작품에 대한 모든 그 네임 value를 따질 수도 없고 그 수요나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없는 부분이 많아서 아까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전문 큐레이터를 고용을 차후에 할 생각이었고요.
교내 창업지원단이 작년부터 올해까지 되게 활발한 활동들을 해주고, 그리고 정말 이제 의지가 있는 친구들에게 뭐 인원 매칭이라던가 아니면 프로그램들을 적극적으로 알려주고 멘토링해주고 지원해주는 프로그램들이 많아서 아무래도 저도 이제 정부 지원 사업 선정은 올해 하반기 내까지 받는 게 목표였는데 올해 일 차 처음 열린 거에서 받게 된 거는 아무래도 학교의 도움이 정말 컸던 것 같습니다. 접근이 되게 용이해서 언제든지 저희가 회의라던가 급작스러운 이제 기술 개발적인 부분들이 있을 때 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점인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초기 단계고 만들어진 지가 얼마 안 돼서 많은 부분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런 좀 꿈이나 프로젝트를 희망하는 친구들에게는 정말 좋은 장소고 앞으로 어떤 게 더 생겨날지 저희도 되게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요새, <laughs> 요새 어려운 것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초기 단계다 보니까 시간이 매우 부족하고 이제 업무량이 많은 게 가장 힘들고, 어, 그리고 학생 신분이다 보니까 물리적으로 일단 수업이라던가 어떤 활동들에 투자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어, 그 부분이 제일 좀 아쉽고 힘들지 않나 생각합니다. 기대했던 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잘 많이 따라와줘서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 허무맹랑한 얘기로 시작이 됐는데, 어, 서로의 좀 열정이나 실력을 서로 믿어주는 부분이 제일 고맙고 또 저희 팀의 강점이라고 네, 생각합니다.
말 아주 잘합니다. <laughs> 말 아주 잘하고 믿음을 주는 대표님이죠. 일단 저희가 하는 만큼 네.
실질적으로다가.
어, 그거 잘하고 있어. 어, 뭐, 너, 너 편한 대로 한번 해봐. 네, 뭐 채찍질보다는 서로 신뢰로 무너지면 안 되겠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아직은 또 이제 초기 단계다 보니까 너무 그렇게 노는 분위기를 너무 당근을 많이 주면 조금 안 될 것 같아서 네, 좀 자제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고기 사주시나요?
고기는 일단은 한번 정부 지원 사업이 됐기 때문에 좀 축하 파티를 좀 크게 할 예정이고요. 네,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아니었나요?
네, 다음 주, 다음 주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육대학교 학생으로서 이제 창업에 대한 이제 열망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네, 학생으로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창업이라는 게 정말 어렵지만, 그리고 또 취업을 도피하는 개념으로 창업을 해서는 안 되지만, 그리고 본인이 취업이나 창업의 꿈이 있다면, 어, 이런 활동 등을 통해서 뭐 오너십이라든가 리더십, 그리고 전반적인 사회적으로, 어, 비즈니스에 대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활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본인 역량이라던가 추후에 취업에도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네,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학교에서는 생각보다 많은 프로그램을 학생들에게 지원해주고 있고 다양한 멘토분들과 인적 인프라가 있습니다. 그거를 활용하신다면 네, 모두들 좀 성공적인 케이스로 뭐 비즈니스라든지 취업이라든지 연계해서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